겨울 설경하고 너무나 어울리는 아이죠. 겨울에 이렇게 모습이 기깔난 모습이 요즘 풍경이랑 너무 잘 어울린답니다. 백분이 뭐 기똥차게 묻어있죠. 거기에다가 라인이, 잎장 끝 라인이 볼고스랗게 부끄러운 듯 아주 얇은 라인을 멋지게 그리고요. 백분을 뽀사시하게 바른 에케베리아 칸테랍니다. 칸테는 이렇게 시원시원한 모습이 예쁘답니다. 겨울아이랑 너무 닮았거든요. 칸테는 겨울철에 물이 모자르면 이렇게 잎장이 하엽이 많이 지거든요. 근데 하엽이 많이 져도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잎장은 아주 깔끔하답니다. 겨울이 지나면 아주 멋지게 성장을 해주거든요. 좀 선선한 기운에서 잘 자라는 멋쟁이랍니다. 여름보다는 오히려 봄, 가을에 아주 시원스럽게 자라주는 얼굴이 짱이랍니다. 멋지죠? 칸테는 잎이 아주 두터움이 없거든요. 아주 두텁지는 않아요. 이렇게 야들야들한 좀 얇은 편에 시원시원하게 쭉쭉 뻗은 얇은 잎을 가지고 있어서 에케베리아 멕시코 자이언트하고는 또 다른 모습이랍니다. 멕시코 자이언트는 이 잎장이 엄청 두껍잖아요. 근데 칸테는 이렇게 잎장이 얇거든요. 얇아서 깔끔 떠는 모습은 오히려 칸테가 훨씬 더 예쁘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laughs> 모처럼이죠. 가을철에는 비가 엄청, 가을비가 잦았잖아요. 근데 겨울에는 눈이 안 와서 얼씨구나 좋다 그랬는데 모처럼 아주 눈이 폭설로 <laughs> 많이 내려서 온통 바깥 풍경은 흰 눈에 폭 쌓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흰 눈과 겨울 풍경과 어울리는 칸테를 얼굴로 보여드렸답니다. 오늘은 좀 그냥 간단하게 얼굴이 독특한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겨울이랑 잘 어울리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예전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다육이랑 요즘 잎장이 아주 독특해서 바라바라밤 하고 나팔을 잘 부는 멋쟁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칸테랑은 또 틀리죠, 그죠? 칸테는 잎이 시원시원하다 그러면 요 아이는 분홍 빛깔에 좀 부끄러운 듯한 핑키거든요.
핑키도 백분을 아주 뽀사시하게 바르고 있어요. 요즘 겨울철에 백분들을 이렇게 바르고 있는 아이들이 성장기거든요. 백분을 너무 예쁘게 발라서 부끄부끄한 얼굴이지만 요 핑키도 잎장이 좀 얇은 편이죠. 에케베리아 종 중에서 요 핑키도 잎장이 이렇게 얇거든요. 두터움은 없어요. 그래서 포근함은 없어도 잎장이 얇아서 깔끔한 멋은 있답니다. 이렇게 잘 자라는 아이가 변종이 있거든요. 같은 아이 같나요? 전혀 다른 얼굴 같지나요? 잎장이 이렇게 말린 아이거든요. 요 핑키의 잎이 축하의 나팔을 불어준다 그럴까요? 잎장이 나팔 모양으로 말려 있는 아이거든요. 잎장이 말려 있는 아이들을 대개 호빗이라고 불러지나요? 이렇게 바라바라밤 하고 다 잎장 하나하나가 동그랗게 말려 있어서 독특하거든요. 겨울철에는 요 호빗 핑키가 이렇게 잎장이 말려 있어서 부끄부끄한 얼굴이 훨씬 예쁘답니다. 이렇게 잎장에 변화가 온 아이들이 다육이들 중에서는 많이 있잖아요. 다육이들은 잎장이 색깔로 변이하는 아이들을 금품종이라고 그러고요. 이렇게 자태로 잎장이 말려 있는 아이들을 호빗이라 부른답니다. 잎장이 꼭 이렇게 나팔을 불듯 아주 잘 말려 있죠. 주둥이를 삐쭉 내민 모습하고 같지 않나요? 이렇게 잎장이 말려 있는 아이랑 요 잎장은 말려 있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잎장이 말려 있지가 않아서 요 잎장은 핑키 잎장하고 똑같지 않나요? 이렇게 잎장이 말려 있어서 올 한 해 축하의 나팔을 멋지게 불어줄 것 같은 트럼펫 핑키랍니다. 참 잎장이 참 독특해요. <laughs> 이 아이는 잎장이 꼭 돼지코 같지 않나요? 돼지코처럼 구멍이 두 개 있고 잎장이 잘 말려 있어요. 이렇게 핑키 중에서도, 트럼펫 핑키 중에서도 생장점이 붙어 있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는 생장점이 붙어 있어서 뭐 트럼펫 핑키 철화인데, 뭐 철화다운 모습보다는 오히려 뭐 바닷속 뭐 말미잘이요, 독특한 잎장을 가져서 호기심이 많이 가는 다육식물이랍니다. 새벽별이요. 이렇게 깔끔하면 안 되거든요. 원래 더티해야 예쁘거든요. 다육이 모습 얼굴보다도 더 지저분해야 예쁜데, 그렇다고 요 예쁜 아이를 또 다육이 모습 얼굴에 비교했다고 에이 그 머슴 주제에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는데, 그래도 요 깔끔함보다는 더티함이 멋지거든요. 이 아이가 새벽별이랍니다. 새벽별이 고슴도치처럼 생겼잖아요. 완전 고슴도치예요. 이렇게 독특하죠. 철화는 이런 모습이 예쁘거든요. 너무 뭐 쌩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여러 가지로 박힌 모습도, 군생으로 박힌 모습도 예쁜데, 이렇게 하나로 그냥 앙 다문 입술처럼 일자로 줄줄이로 지리지직 하고 <laughs> 물려있는 지포형 철화가 멋쟁이죠. 이 아이가 지포형 철화의 아주 대표적인 모습이잖아요. 이렇게 철화는 생장점이 일자로 물린 아이들이 지포형 철화고요. 또 얼굴이 동그랗게 물려있는 아이들이 원통형 철화랍니다. 이 아이 지포형 철화인데 이렇게 보면 완전 고슴도치예요. 요즘 아주 멋쟁이로 잘 자라주고 있는 새벽별이랍니다. 같은 철화인데도 조금은 다르죠, 그죠? 이렇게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모습 눈에는 또 다르게 보이는데 또 뭐가 다른데 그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는데, 이 아이는 가운데 부분이 동그랗게 철화가 졌잖아요. 이런 아이들을 원통형 철화라고 그러고요. 옆에서 보면 뭐 똑같아요, 그죠? 근데 가운데 생장점이 동그랗게 몰려 있답니다. 이런 아이들이 원통형 철화랍니다. 이 아이는 철화가 일자로 앙 다문 잎이잖아요. 이런 아이들을 지포형 철화고요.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이 수관이 몰려 있는 아이를 원통형 철화, 앙 다문 잎으로 생장점이 줄줄이로 물려 있는 아이가 지포형 철화랍니다. 결국엔 이 아이가 지포형 철화고요. 이 아이가 원통형 철화랍니다. 창다육이 중에서 제일 뭐라 그럴까, 쉽게 좀 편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요 새벽별이거든요. 입장이 좀 좁죠, 그죠? 에보니보다는 입장이 훨씬 좁고요. 샤프한 멋이 있어서 깔끔한 떠는 모습이지만 이 아이는 원래 아주 붉게 울그락불그락 물이 들어야 예쁜 아이거든요. 지금은 나 예뻐질 거야 하면서 더티한 얼굴에서 깔끔한 얼굴로 변신을 줬다 해야 되나요? 성장길에서 지저분함을 깨끗이 씻어버린 아이고요. 이렇게 철화진 모습이 많이 지거든요. 새벽별은 키우면서 오히려 어쩌면은 쌩얼보다는 이렇게 철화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운데가 수관이 몰려있는 아이들이, 동그랗게 몰려있는 아이들이 원통형 철화고요. 이렇게 지포 형식으로 된 아이가 지포형 철화랍니다. 오히려 여기서도 보시면 요 쌩얼보다도 철화들이 더 많잖아요. 이렇게 철화진 모습이 예쁘고요. 요런 모습이 뭐 비교적 원통형 철화고요. 요 아이는 한쪽은, 요쪽은 철화인데 얼굴이 이분지가 됐는데 또 한쪽은 이쪽은 얼굴이 하나짜리 쌩얼이랍니다. 이렇게 얼굴이 쌩얼과 철화가 몰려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가지가지 얼굴들을 하고 있어서 키우면 키울수록 재미도 있고요. 근데 다육이 머슴이 솜씨가 없어서 그런지 키우는 재주가 없어서 그런지 이 아이는 다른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에 비해서는 좀 물음이 덜하다고 그럴까요? 좀 자유로움이 있어서 상면관수를 해도 비교적 깔끔하게 잘 자라주는 건강한 아이라서 그냥 막 굴려도 <laughs> 잘 자란답니다. 올 한 해 행복만 가득하시라고 나발을 불어주는 핑키랍니다. 이 모습이 핑키거든요. 잎장이 야리야리한 얼굴이 핑키인데 이 잎장들이 동그랗게 몰려 있어서 나발을 불고 있는 트럼펫 핑키랍니다. 시원시원한 얼굴이죠. 겨울 눈온 풍경과 너무 잘 어울리는 칸테랍니다. 칸테는 대품으로 키우면 정말 예쁘거든요. 겨울철에는 이렇게 수분이 모자라서 하엽들이 많이 지지만 봄, 가을에 아주 잎 멋지게 성장을 시키면 대품으로서 얼큰이로서 키울 수 있는 멋쟁이거든요. 잎장이 이렇게 샤프한 멋도 있고요. 샤방샤방한 얼굴이 깔끔스러운 떠는 모습이 독특한 칸테랍니다. 울긋불긋하죠? 가을 풍경이에요. 그죠? 봄, 가을에 날씨가 추워지면 이렇게 귀가 잎장 끝이 새빨갛게 물드는 금황성이거든요. 금황성은 이렇게 화사함도 있고요. 노란 꽃을 피워주면 또 다육이들의 똑같은 꽃이지만 요 빨간 잎장에 피는 노란 꽃이라서 인테리어 식물로 쓰기에는 딱 좋은 품종 중에 하나거든요. 멋쟁이 금황성이랍니다. 어제는 눈이 와서 좀 날씨가 난 듯 하더니 밤사이부터 급격히 기온이 떨어지더니 영하 20도까지 떨어졌어요. 겨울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겨울에 이제 뭐 끝자락을 향해서 달려간다 그럴까요? 며칠 안 남은 겨울이지만 다육이들이 점점 뭐라 그럴까요? 기온 차이가 심하니까 얼굴이 짱이죠. 요즘같이 예쁜 때에 다육이 얼굴이 상하지 않도록 냉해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겨울하고 너무 어울리죠, 그죠? 잎장이 꼭 토끼 귀 같아요, 그죠? 아주 새빨간 잎장이 예쁘거든요. 이 아이는 부용, 금사하고는 조금 틀리죠. 부용보다는 금사보다는 잎장이 훨씬 두터워서 이 아이는 금황성이거든요. 요 꽃대에 노란 꽃이 큼지막히 피어서 뭐 인테리어 다육식물로는 딱 좋은 아이거든요. 요즘에 엄청 예뻐요. 이렇게 잎장에 보드러운 코트의 털처럼 보실보실한 털이 있어서 겨울하고 너무 어울리는데, 거기에다 귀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서 토끼가 놀란 모습하고 아주 똑 닮았거든요. 멋쟁이 금황성이랍니다. 아주 부끄부끄한 꽃이 피면 굉장히 오래가서 인테리어 다육식물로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한 분 정도는 목질화 시켜서 키우는 것도 잼난 아이랍니다. 멋쟁이 금황성이랍니다.